전문 변호사로서 한 말씀 드려도 되겠습니까? 전문 변호사로서 한 말씀 드려도 되겠습니까?
문 열어줄까 어쩌고? 웃기네.
여기가 워낙 보수적인 곳이라. 그래도 관종 도구가 필요한 시기
문 열어주나?
뽕 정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닙니다. 안 돼요. 뽕도 안 돼요.
열어줄까? 혼자 두기엔 좀 그렇고 그런 거가. 열어준다 그러면.
김세원.
됐나?
언제까지 비밀 연애하며 살겠나 싶어서 그냥 주변 사람 눈치 안 보고 마음껏 태어나게 살기로 했어.
나도 나 같음 이런 거 생각도 못했지만 세원이 말이 맞더라고.
네가 쫓아다니면 흑아. 네가 쫓아다니면 흑아. 나비 오지 말라는 거가. 나비 목소린데?
아닌가? 나비 목소리 아닌가? 다른 고양인가? 나비 아니야? 누군데? 나비 아니야? 나비네. 나비네. <laughs> 아, 뭔데? 으, 어이없다. 뭐야? <laughs> 나비야. <laughs> 아이고, 진짜. <laughs> 미쳤다, 미쳤어. 없어졌는가 걱정했더만. 물 마시는 거 봐라. 놀러 갔다 왔구나. <laughs> 나비야. 아이고, 좋단다. 아이고. 아이고, 어디 갔다 왔노?
똥 싸는데 공격하는 자니. 아이고, 저 와중에 똥을 싸놓은 설사똥이가 뭔데? 대단하다. 대단하다, 대단해. 아, 우리 집 아이가 잖아. 예의 있네. 똥 쌀 동안 공격 안 하고. 깨끗하게 덮어라, 야옹아. 그렇지, 잘한다. 더, 더. 옳지, 옳지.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홍이보다 더 잘하네. 매너 있네, 홍이. 깐돌. <laughs> 따뜻해? 벌써 1년 지났네. 아이고, 엄마한테 기대껴 볼 거라고. <laughs>